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어요? 오늘 무슨 껌스시까지 신고 오고.
오늘 데이트하는 날이라, 오늘 데이트하는 날이라 이쁘게 입고 왔는데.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리스펙을 이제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을 했다가 들켰어요. 정확하게 말을 하자 바야흐로 제가 이제 정확하게 기억이 나면 첫 번째 리스펙은 언제였냐? 제가 이제 국토했을 때 막 하고 있는데 계속 우리 아니 큰일 났다, 우리 아니 큰일 났다 하면서 막 갑자기 막 공격이랑 공격이 계속 오는 거예요.
아, 죄송한데 <laughs> 다른 얘기 좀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국토하는 와중에 이제 무슨 큰일이 났냐, 우리 아니가 무슨 큰일이 났냐, 무슨 또 사고를 쳤냐 봤는데 왼쪽에 이제 화면에 에스카 사진이 얼굴이, 아 사진이 아니라 얼굴 라이브가 이렇게 덩그러니 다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냐 해가지고 이제 봤는데 그때 이제 한 거를 아니 그만하는 게 아니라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제 좀 많이 당황해가지고 하는 말이 종종 이제 에스카 방송을 본다, 옆에 켜놨다, 뭐 하는지 궁금해서 였나요?
그만하세요. 네, 맞습니다.
리스펙했다 해가지고 이제 아이고 리스펙했구나 해가지고 이제 다음에 이제 넘어갔죠.
그만하세요.
근데 이제 갑자기 또 한 번 더 이제 또 이렇게 됐어요. 그 이후에 이제 서로 언급 아예 안 하다가 갑자기 이제 에스카 씨가 봉황에서 이제 미쳤는지 갑자기 이제 뭐 이만희랑 이제 데이트도 막 이렇게 마스풍으로 받고 그다음 미션도 막 이렇게 받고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갑자기 딱 걸린 게 이만희랑 데이트가 걸려버렸어요.
그만하세요.
이만희랑 데이트가 걸려버렸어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이만희랑 이제 데이트가 걸려가지고 여기서 이제 정색을 할 법한데 갑자기 이만희 씨가 이제 갑자기 공지를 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데이트하는데 어떤 데이트를 하는지 핀볼을 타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근데 눈에는 이해는 이해 아니겠습니까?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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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이제 핀볼을 탔는데 아이고 남산에서 이제 포옹 30초가 걸려버렸어요, 여러분들.
예.
안 된다는 걸.
자 그러면 에스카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읔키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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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덥지 좀. 이거 좀 해줄까?
아, 저 이거 아니 여기
이거
나랑 밥 먹을래?
스튜디오 오래 있으면 저 이거 벗고.
리스펙할래?
아니 아니 아니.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아 또 이렇게 됐네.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남산으로 쏘기에는 이게 좀 약간 좀 그렇잖아. 오늘 이쁘게 이렇게 입고 왔는데 맞잖아. 그래가지고 저기 홍대 가가지고 홍대 가서 좀 우리 스티커 사진 좀 찍고 타로 사주 좀 보고.
홍대를 간다고요?
아 근데 이미 했나 타로?
난 살면서 타로 해본 적이 없어.
아 타로를 본 적이 없어? 이만희는?
저는 뭐 옛날에 어렸을 때 자주 봤죠.
아, 있나 보네.
아니 있을 수도 있지 왜?
아, 난 없어가지고.
아니 뭐 타로도 너랑 처음으로 해야 돼? 뭔 소리야 얘는 진짜로.
아, 저는 옛날에 이제 혼자 그 사람이 절 좋아할까요? 그 사람 속마음을 알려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
아 그런 거 많이 했구나.
그치?
오늘도 가서 물어보겠네 그러면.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항간의 소문에 의하면 썸 타다가 잘 안 됐다. 이거랑 그 다음에 이만희가 이제 좀 약간 대시를 많이 했는데 에스카가 깠다. 그 다음에 사귀고 있다. 하지만 티를 안 낼 뿐. 이거 세 개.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좀 약간 얘기들을 좀 많이 나눠봐야 돼. 아, 그래서 나로 통해서 얘기를 나누지 말고 둘이서 얘기를 해. 둘이서. 알겠지?
허심탄회하게 저도 한번 물어볼게요. 왜 화면에다가 시트지에다가 빼도 박도 못하게 왜 그렇게 해가지고.
아니 그냥 틀어놓은 거라니까요. 그게 다예요. 왜 그러셨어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나 어제도 정신 나가는 게 회식하는데 씨발 하루 종일 나만 보면은 진짜 이만희랑 사귀어 이 소리밖에 못 들었다.
나한테도 그랬었어요. 미안합니다.
아 씨발 잠시만 부금 좀 틀게. 잠시만. 부금을 왜 틀어요? 좀 약간 서먹서먹하고 좀 그렇잖아요. 그런 걸 좀 없애기 위해서 진실 타임 이제 1분 질문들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애 프로그램 나온 거 같아요. 제가 나는 솔로 좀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나온 거 같은 느낌.
오케이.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방종하고 아니 생각을 해본 적이 있다.
아,
자, 타임.
잠깐 왜?
타임.
아, 잠시만요. 저 좀 기분 나쁜데요?
왜요?
저 안 들리게 해야지. 아, 이러면서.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그리고 척척 이런 거. 아, 이러면서 이런 맞죠?
네.
아, 뭐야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척척하신다.
미안합니다.
재미없게 진짜.
미안합니다.
이러면 1분 추가합니다. 다.
죄송합니다.
나부터 할까? 아, 나부터 하는 거.
아니.
아, 나 여러분 다 들어오세요, 여러분들. 아, 내가 교보재를 보여줘야 돼, 솔직하게. 아, 다 들어와 봐봐, 진짜로.
뭐든지 다.
아니 검수 보고 설렜다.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 검수 보고 설레진 않았어.
에스카가 아니 좋아하는 것 같다.
어. 이런 건 뭐 진짜 없이. 어.
문월이한테 무친대 때 고백했다가 차였다.
아, <laughs> 아 진짜 고백 안 했어. 진짜 고백 안 했어.
이만희 에스카 말고 다른 비밀 커플이 있는 걸 알고 있다.
아, 여기까지. 봐봐, 척척 안 하잖아. 척척 안 하잖아. 진짜 척척 없이 알겠지?
저 뒤로 돕니다.
그래. 뒤로 돌아. 자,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이만희 코 수술 내가 추천했다. Yes or yes.
아니랑 어색했던 건 헤어져서 어색해졌던 거다.
오늘 이쁜가요?
그 사건 이후 개인적으로 연락 주고받은 적 있다.
나는 스트리머 여자친구가 있다. 오늘 이만희가 여자로 보인다.
이만희가 이상형에 가깝다. O or X.
원래 별 생각 없었는데 검수 보고 반했다.
재밌네.
나는 이만희 말고 비방배그한 여자 BJ가 있다.
아, 여기까지. 아이고야.
또 뻔했다 질문.
아니 근데 진짜 아니씨 일로 오세요.
네.
척척 감별사로서 진심으로 했습니다.
와.
아 진짜로 진짜 인정 여러분들? 솔직했어 진짜 솔직했어.
솔직하게 했어.
인정? 오케이 뒤로 가세요. 이만희 씨는 2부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요? <laughs> 왜 그러세요?
에스카가 고백해줬으면 좋겠다.
처음부터 너무 묵직하잖아. 와, 확 들어버리네. 다시.
아 왜 나는 재밌는 거 안
너무 그러니까 너무 노골적이었다. 이건 너무 노골적이었어, 여러분들. 다시 갈게요, 여러분들.
코로나 같이 걸렸을 때 그냥 공개할까 생각했다.
크리스마스에 남자친구 있었으면 좋겠다.
내 취향은 민창기 OSKX.
멀리서 바라만 봐도 좋았었다. 나는 에스카 말고 다른 남자 스트리머와 비방배그를 한 적이 있다. 처음엔 실수지만 두 번째는 계획적이었다.
오늘 에스카와 썸이 끝났으면 좋겠다.
이번이나 걸렸는데 이걸 모른다고 하네 라고 생각한 적 있다. Yes or no.
과거의 기억은 다 잊고 오늘 처음 본 사람이라면 심장이 조금은 뛸 것 같다.
에스카 정도 되는 남자라면 사귀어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다.
야, 그만해, 야, 그만해, 야, 그만해.
근데 왜 자꾸 오피셜 내라고 말하는 거죠?
저는 모르죠.
이거 안 되겠어요. 큰일 났다 이거 여러분들 진짜로.
아니 밖에 나간다면서요.
나가자 이제 나가자. 아유 나이 먹고 내가 지금 이지랄하면서 좋아하는 게 참 주책 맞네 주책 맞아. 왜 이렇게 안 오냐 근데 둘이서 뭐 하는데? 이런 느낌 아니야? 아 오빠 너무 티내지 말라니까 지금 안 돼 이러면 우리 왜 그냥 오늘 그냥 공개하자. 안 돼 오빠 진짜 나 책임질 거야? 아니잖아 왜 그러는데. 아니야 그냥 오늘 공개하자니까. 맞잖아. 왔다.
어디 타요?
앞에 타.
네.
이만희가 이 정도로 이렇게 하면은 아유 답답 싫었다 답답 싫어.
왜요?
진짜.
제가 뭘 했는데요?
나는 진짜 내가 남자였지? 근데 저 두 번이 저렇게 리스펙했지? 만약에 관심 있었으면 그냥 바로 고백 박았어. 아유 답답 싫어 답답 싫어 그냥 진짜 하는 거 보면은 네가 이만희한테 관심이 없어?
아니, 관심이 없을 수도 있지. 모르지 그건.
어? 아유 봐봐 저 말하는 거 봐봐 얼마나 아유 참 진짜 말하는 거 그러니까 멍청멍청 해가지고 애가
멍청멍청하다.
와 진짜 어이없다.
아유 애가 멍청멍청 해가지고 뭐 잘해줘 어?
멍청멍청하다.
우리 아니한테 잘해주라고.
뭘 잘해주냐고요.
아니가 얼마나 그거 한데 잘해줘 진짜. 아니 이런 애들이 다 모든 걸 퍼줄 것 같이 이렇게 해도 나중에 되면 어? 한 번에 확 꺾여 확 꺾여. 이런 애들이 그래 맞지?
나? 당연하지.
맞지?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더라도 갑자기 네가 이제 계속 데미지가 쌓이고 데미지가 쌓이고 이러면 한 번에 확 꺾여 버리잖아. 맞지?
당연하지.
그래 잘해 임마. 아유 이 새끼 진짜.
와, 근데 뭐, 너무 많이 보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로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죠. <laughs> 여기 홍대야. 그래도 사람 많이 없다.
아, 왜 그래요?
야야야, 그래도 저기 그 오늘 18만 개 받고 그랬는데 살짝 저기 팔짱이라도 한번 껴봐 그래도.
아, 뭐,
에이, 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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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그건 없었던 거잖아요.
살짝 그냥 이렇게. 그래, 살짝, 아니 그냥 살짝 이렇게 해봐라니까. 살짝 살짝 해봐 빨리 빨리 가게. 빨리 뒤에 차 오잖아 빨리. 빨리 뒤에 차 와. 내 차긴 한데. <laughs> 가 가 가 가 가. 빨리 가 빨리.
아, 사람들이 너무 쳐다봐.
<laughs> 아, 빨리 가.
<laughs>
그니까 빨리 가자니까. 야야야, 그래도 키 차이가 설레는 키 차이긴 하다. <laughs> 야, 이쁘다 이쁘다. 야, 손 씨. 아이고, 손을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아이고, 손을 계속 저렇게 입에다가 갖다 대고 있는데 저렇게 눈치 없는 새끼. 아유, 저 진짜 저. <laughs>
사랑인가요? 그대 나와 같다면.
야야야, 그래도 저기 그 어? 손 시리고 그러는데 손 좀 이렇게 좀 녹아주고 그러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거 쓰라고.
김지갑이 지갑. 야, 체크카드 야무지게 잘 쓴다. 좋았어. 아니가 이쪽으로 올라와. 그렇지, 올라와. 올라오고 그 다음에 에스카가 이쪽으로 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라고. 살짝 해라니까.
아니, 그거는.
그게 이쁘게 나온다니까. 빨리 보자. 이렇게 됐어? 어디 스타트 보자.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좋다 좋다. 살짝 이렇게 빼꼼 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살짝 이렇게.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너무 부자연스럽잖아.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라니까. 살짝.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 찍혔잖아.
아이, 너무 부자연스러워.
빨리 빨리 해요.
빨리 해, 빨리 빨리. 자, 간다. 하나. 아니, 너무 부자연스러워. 이렇게 와 한 거라니까. 이렇게 한 거라니까. 그냥 빨리 빨리 지나가잖아. 빨리. 간다. 하나. 그렇지. 하나, 둘, 셋. 야, 예쁘게 잘 나온다. 예쁘게 잘 나온다. 좋다 좋다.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내려가지고 팔짱 껴봐. 팔짱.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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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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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다시. 괜찮아. 많이 찍어 많이 찍어. 다시 간다. 다시 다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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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좋았다 좋았다. 자, 다음 다음 다음. 손하트 해야 해. 손하트 손하트 둘이서.
아, 따가워.
<laughs>
아, 너무 쭈뼛거렸다.
그니까, 그니까 찍을 때 제대로 찍었어야지. 다시 해. 내가 돈 낼게. 이거 다시 해. 이거.
나 대충 고른다.
아니, 대충 골라 대충 골라. 다시 해. 자, 다시 아까 전에 그거 그 포즈로. 자, 다시 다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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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뭐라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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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아, 따가워.
자, 그리고 반대로도 반대로도 네가 내려와. 그렇게 빨리 해 빨리 해. 그치 그치 그치. 팔짱도 끼고 팔짱도 끼고 팔짱도 끼고 팔짱도 끼고. 팔짱 빨리 껴. 지금 얼마 안 남았잖아. 빨리 빨리 팔짱 껴 빨리.
그치. 그리고 저기 그 볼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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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하트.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그치. 됐어. 마지막 거, 마지막 거, 마지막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어? 그래, 좋다, 좋다, 좋다. 마지막. 좀 붙어봐, 붙어봐, 보자, 빨리. 응. 아, 끝이야? 그냥 뽀뽀하자, 씨발. 그냥 마지막 거니까.
고르자, 고르자.
야, 챙겨. 이만희 이거 체크카드 다 챙겨. 보여주자.
와, 개잘 나와. 아, QR은 가려야 돼? 이거
왜?
응.
복사당하나 봐.
아, 괜찮아.
이제 일판사 퍼진다 이제.
괜찮아, 가자. 야, 10원 빵 하나 먹을래?
네.
아니?
먹을래? 어, 너 나랑 하나, 너 하나 먹을래?
나 나눠 먹을래.
그래?
나도 그럼 나눠
먹지 마세요.
그래?
먹을래.
10원 빵 하나 사라. 이만희 돈으로 먹자, 그럼.
어.
결제 좀. 와, 나 근데 하나 알았다.
뭔데?
확실한 거.
응?
이만이랑 사귀면 돈 쓸 일은 없다. 다 사준다 그냥.
손 시려 죽을라 한다. 손 시려 죽을라 해.
하나도 안 싫어요.
시려워, 시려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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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유. 나랑 동갑인 새끼가, 아유, 답답 싫었다, 답답 싫어 하는 거 보면.
아,
<laughs> 방금 정뚫떡 표정 뭐야? <laughs> 야, 자물쇠 파나? 여러분들? 저기 한번 물어봐야겠다. 자판기가 있어? 아, 그래? 현금만 돼.
자물쇠 자판기로 판다고?
어, 이때.
우와.
야, 현금 있어? 이만희? 아, 뽑아가야겠네.
3,000원 있는데.
아니, 현금 없어?
결제했어.
어?
결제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말고. 아유, 멍청한 자식.
멍청멍청하지?
어, 멍청멍청하네. 그러니까 네가 좀 고생이 많겠다. 아, 하나 좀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놔줘봐. 좀 나눠주고 그래 좀.
아, 안 먹을래.
아니, 한 입 더 먹으세요.
너의 눈동자만 넘나 크게 보여.
먹여줬어.
응? 뭘 먹여달라고요?
아, 오랜만에 만나는데.
<laughs>
다 왔네.
심해려.
그래? 화장실 갔다 올래? 커피집 있잖아. 저 가가지고 좀 따뜻한 거 코코아 이렇게 사오면서 얘는 화장실 보내줘. 그럼 되잖아.
선생님, 자물쇠 필요하세요?
네. 어이구. 와, 센스 뭐야?
이거면 될까요?
와, 뒤졌다.
이거 안 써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이거면 될까요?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건 진짜 잘못된데?
네.
<laughs> 아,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면 될 것 같아서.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그럼 항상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야.
예?
나만 느꼈냐?
뭘요?
너 아까 전에 저기 그 에스카한테 멍청하다면서 막 이렇게 소개해줄 때 있지.
소개하는 게 아니라 멍청멍청하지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그러니까 멍청멍청해 애가?
근데 그 상황이 그랬다.
야, 멍청멍청하대 멍청멍청해. 그 뜻은 뭐냐면 멍청멍청한 게 반은 좋고 반은 싫다 이거야. 넌 여자의 마음을 그렇게 모르니.
반은 좋고 반은 싫은 게 뭐야?
아유, 맞지 아니야.
뭐래? <laughs> 그게 뭔
그게
어떤 느낌인지
뜻이야?
뭔데?
알지?
뭔 뜻이야 그게?
챙겨주고 싶은 거 반, 그 다음에 챙김 받고 싶은 거 반, 이거야. 저게 딱. 아유, 넌 여자를 너무 모른다 진짜로.
봉준이 오빠 여자 잘 알아요?
방금 여자 잘하는 것 같았지?
어.
맞지? 봐봐 봐봐, 씨발 내가 또 알아냈잖아. 봐봐, 우리 아니 바로 또 덥석 물어버리잖아 또.
역시 김봉준.
아니, 둘이 잘 맞네.
그래, 둘이 잘 맞는 게 아니라 내가 딱
아니, 표정이 왜 죽일 기세예요? 그냥 한 소리지.
여자는 10가지 다 챙겨주더라도 남자가 딱 한 가지 챙겨줬을 때 그 챙김 당하는 게 얼마나 기분 좋은데 진짜로.
그래서 아까 먹여줬잖아, 빵을.
하, 진짜 말하는 거 보면 깝깝 싫었다. 왜 저러냐.
일부러 그러는 거지, 일부러.
맞지? 일부러 그러는 거 같아 쟤 진짜로.
네, 미안해. 이렇게 통했어, 나 지금까지.
아, 역대 여자들한테?
어.
아, 멘트도 그냥 족같다 그냥. 어떻게 멘트도 저따위로 칠 수가 있을까 진짜. 아유 진짜 아유. 너 그러다가 아니 저기 그 콩깍지 다 벗겨지면 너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 진짜로.
콩깍지 씌웠어요? 저한테?
아니요.
왜 이렇게 뜸들여?
한번 봤어요.
아 그래? 야, 여자가 콩깍지 다 날라가지. 그럼 그때부터는 진짜 지옥이야 지옥이야 진짜로.
왜? 봉준이 오빠 콩깍지 벗겨졌대요, 우리 언니가?
아니 아직은 안 벗겨졌겠지.
벗겨지면 어떤데?
지옥이지.
왜?
왜?
그냥 현실로 다 다가오니까.
어떻게 뭐라는데? 좀 씻어, 막 이래?
그거는 좀 씻어야지.
어.
현실로 다가오면 안 돼.
뭐 먹는 게 처먹는 것 같이 보인대?
<laughs> 그 먹는 게 처먹는 것처럼 보이고 그래. 뭐 하는 게 꼴보기 싫고 그렇다니까. 아 그거 된다.
봉준이 오빠는 아직도 우리 언니 공주 같죠?
공주 같지.
완전 공주 대접해줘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래.
왜? 좀 잘해줘.
오빠서 그래, 애교가 얼마나 많은데.
그래?
그래, 전화해가지고 뭐 자기 삐 이지랄하는데.
야야야, 좀 이만희 말 좀 들어볼게 좀 제발 좀.
아, 그래? 야, 애교가 많아?
난 애교 많지.
오, 모르겠는데.
너는 애교 많아? 그래? 스카는 애교 많아?
약간 무뚝뚝하면서 이제 한 번씩 좀 애교 부리긴 하는데.
그래? 아니 근데 너 너무 무뚝뚝하다가 그게 무뚝뚝한 게 그게 실제 성격이 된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살갑게 해줘야지.
그러니까 맨날? 근데 그게 그 모습이 아닌데?
아, 네 모습은 좀 약간 진지하고 좀 무뚝뚝하고 그런 거야?
하고 약간 경상도 스타일.
네가 뭔데?
예? 네가 뭔데? 하면 제가 뭐라 말해야 돼?
아니 너 경상도야?
나 울산.
아 그래? 아 그럼 좀 그렇겠네.
봉준이도 경상도인데.
나도 경상도긴 한데 근데 나는 원래 성격이 에스카처럼 그냥 완전 무뚝뚝했는데 좀 나이 먹으면서 좀 바뀌었어.
그래. 나 근데 혹시 내 연애하는 거 봤어?
그냥 안 봐도 그냥 뻔히 보여. 그냥 무뚝뚝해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애교도 좀 부리고 좀 살갑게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 그래, 애교는 없더라도 아 내가 여자친구한테 많은 관심이 있다 이런 거를 계속 어필해줘야 돼. 어때? 그런 남자 좋아 안 좋아?
그렇지.
개 좋다잖아. 근데 이게 나도 엄청 무뚝뚝한데 이게 계속 지나잖아 시간이? 내 성격도 너무 좀 약간 이상해져 있는 게 느껴지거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누구한테 무뚝뚝했었나 보네.
그니까 경험담인가 보네.
정했네.
상처를 줬었나 보네. 너무 잘 알고 있네.
버스가 나한테 묻네. 다 왔네 근데?
아, 나 첫 남산 데이트를 이만이랑 하네.
그래서 어떤데?
좀 설레지.
방금 멘트 좋았어.
약간 눈꼴 시려웠는데.
아니야 좋았어. 이만희 지금 거의 심쿵사하기 직전이었어. <laughs>
이거 걸은 거예요?
독색이긴 한데.
너무 두꺼워.
내가 뜯어주세요.
뜯기긴 아니 안 뜯기던데? 어떻게 뜯냐 이거? 그러니까 아까 해봤는데 안 돼.
귀엽다.
가자.
어떡해.
이거 야, 개 크다.
와, 야, 이렇게 빨리 올 수 있다고? 너무 좋다. 이만희 자물쇠 나는데 진심이네.
따로 있구나.
어? <laughs> 가위 없어? 일단 위로 올라가자.
근데 이거 안 뜯겨.
안 뜯긴다고? 아, 나 좀 빨리 이거 빨리 좀 해봐 이거 좀.
아니 봉준이가 뜯어봐. 무서워. <laughs> 아니 무슨 수다리 조개 깨듯이.
됐다.
됐다고 이게?
<laughs> 개졸기다.
오!
문어문어.
됐다.
됐어, 나와봐. 와, 열쇠 진짜 많다.
와, 열쇠 봐봐.
야, 밑에도 봐봐.
여기로 가, 여기로 가. 걸어가봐. 내가 찍어줄게. 여기 다 반은 헤어졌어. 아니, 진짜라니까. 다 몇 년 전 건데 이거. 야, 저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저기.
앉아봐. 거기 앉아봐. 저기 앉는 데 아니야? 그러네. 앉는 데네. 앉아봐, 앉아봐. 오, 야, 좀 이렇게 팔짱 좀 껴봐. 그치. 하나, 둘, 셋. 좋다. <laughs> 야, 그리고 저기 그 만개 사신데 에스카가 back hug해.
어?
에스카 back hug해.
여기서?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쪽은 너무 그거 하고 이쪽으로 와봐. 여기 좋다. <gasps> 너무 이쁘다. Back hug 해봐. 아이, 제대로 해, 빨리. 추워, 빨리. 하나, 아, 빨리 제대로 해. 아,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laughs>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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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빨리, 빨리, 빨리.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아, 왜요?
반대로 빨리 하래, 빨리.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와, 이쁘다.
와, 트랙 근데 진짜 이쁘다.
이뻐?
어. 사진 찍을래, 나.
야, 그리고 이제 너희 둘이 그거 해야 돼. 그거 포옹 30초 해야지.
아, 맞다.
그것 때문에 왔는데.
몰랐어. <laughs>
인재선아 적으라 안 돼. 인재선아. <laughs> 인재선아.
에이, 좀 그렇다.
그래? 그러면 이만희 에스카? 인재 얻고 튀어?
<laughs> 예?
<laughs> 내가 그걸 적을게. 여기 하나씩 쓰자.
<laughs> 잘 적었다. <laughs> 야, 잘 적었다.
뭐라 쓸까?
아,
아, 몰라. 몰랐어, 몰랐어.
그래, 몰라. 아, 씨. 뭐라 적었는데?
안고 보니 아니.
뭐, 그게 뭔 말이야? 아, 나
몰라.
인제 없고 튀어나와서 안고 보니 아니랬는데 왜?
진짜 씨. 뭔 말이야?
안아보니까 나였다. 이런 뜻인 것 같은데?
<laughs> 좋은데? 야, 달자. 어디로 달까?
이만희 에스카 쓴다. 여기 왜 이렇게 근데 휑해? 여기는?
여기는 원래 내가 알기론 몇 개월에 한 번씩 거두는 걸로 알고 있어.
아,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몇 년인가?
여기 안 걸린다.
안 걸려?
어.
우리 거는 짧아가지고 안 걸리나 보네.
자물쇠 달자 그냥.
자물쇠를 달게.
잘 안 헤어질 것 같은 사람한테 걸어.
어?
됐어?
어.
줘. 열쇠 버려 빼게.
와, 절대 안 돼.
내가 열쇠 가면서 버릴게. 여기서 또 버리면 또 쓰레기 투 한다 막 이러니까.
사진 좀 찍어줘.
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 방세를 30장을 파.
사진 찍으면서.
어?
그래 그래. 아, 빨리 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됐어. 다 찍었어. 9장. 아니, 야, 30초 미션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빨리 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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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이제 조명 꺼진다. 우리 가야 돼. 간다. 하나, 둘, 셋. 마주 봐야지, 마주 봐야지, 마주 봐야지. <laughs> 도로 하나 끝나지. 우리 안 갈 거야?
얘들, 얘 애기도 간다. 맞지? 맞지? 여기 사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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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안 갈 거야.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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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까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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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가느라고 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끝. 알았어.
야!
아우 씨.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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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길 잘했지?
네.
그래.
남산 이쁘네.
너희 둘이 왔어 봐. 또 쭈뼛쭈뼛 해가지고 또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맞아. 봉준이 오빠 없었으면
우리하고 그냥 잠깐 하고 갔을 듯?
그래 그래. 그냥 또 민심 무창 났을 거야.
그냥 됐죠? 이러고 그냥.
그래.
맞아.
얼마나 30초 동안 얼마나 진하게 포옹을 했담.
예?
<laughs> 30초 동안 아이고야. 우리도 저만큼 나랑 진하게 포옹하네. 어?
아닌데?
아유 아유 아이고 별로 안 진했어.
난 별로 안 친했는데?
친한 여동생이 존나 꼴값 떠는 게 보기가 싫어가지고 막 몸이 이상 반응을 막 일으키는 건가 지금? 뭔가?
부는 바람에 내 말 Love is true.
가면 숨긴 거 존나 역겹다 씨발년.